안녕하세요. 역사돋보기입니다. 넓은 영토를 열다를 한자어로 바꾸면 뭘까요? 그렇죠. 바로 광개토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사, 오세기 고구려 전성기의 문을 열었던 우리나라 역사상 독보적인 정복군주 고구려의 십구 대 왕 광개토태왕입니다. 사실 광개토태왕에 대해 모르는 한국인이 어디 있습니까? 물론 세부적인 정복전쟁의 과정까지는 다 알고 있다고 할 수는 없지만 우리 모두 그가 고구려의 영토를 넓힌 정복군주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광개토태왕의 전쟁 양상이나 업적은 다른 유튜브 영상이나 인터넷 조금만 뒤져보시면 다 나옵니다. 물론 저도 광개토태왕의 업적을 나열은 하겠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그 업적을 통해 광개토태왕의 가치관, 세계관, 전쟁관, 그리고 시대가 그에게 요구했던 것, 광개토태왕이 궁극적으로 이루고자 했던 것을 고민해보면서 다른 외국의 정복군주들과는 어떻게 다른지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광개토태왕의 이야기는 그의 할아버지 이야기부터 해야 할 것 같네요. 광개토태왕의 할아버지는 고구려 제십오 대 왕 고국원왕입니다. 고국원왕은 뭐랄까요? 원한이 많은 왕이었습니다. 고국원왕은 패기롭고 용감 무쌍한 왕이었지만 그가 거둔 실적은 참 굴욕적이었습니다. 고국원왕은 중국의 연나라와 전쟁을 하다가 수도가 함락되고 선대왕의 무덤이 파헤쳐진 적도 있습니다. 수많은 포로들도 연나라에 잡혀가기도 했죠. 고국원왕은 눈을 남쪽으로 돌려 백제와 맞붙었는데 하필 상대가 백제의 근초고왕이었습니다. 고국원왕은 평양성에서 백제 근초고왕과 싸우다가 화살을 맞고 전사합니다. 왕이 전쟁 도중에 사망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고국원왕이 그중 하나였죠. 그러니까 고구려는 중국의 연나라와 백제라는 두 철천지 원수가 생긴 겁니다. 고국원왕 사후 고구려 십칠 대 왕을 이은 사람은 그의 아들이자 광개토태왕의 큰아빠인 소수림왕이었습니다. 소수림왕 때 고구려는 내적으로 체제를 정비하고 고구려의 내실을 다졌죠. 광개토태왕은 큰아빠의 업적에 자양분이 되어 그렇게 마음 놓고 정복전쟁에 나설 수가 있었던 겁니다. 소수림왕 말기에 고구려가 원한을 품고 있는 나라 중 하나였던 이 연나라가 잠시 멸망했다가 다시 건국됩니다. 두 개의 연나라를 구분하기 위해 전연과 후연으로 나누는데 같은 모용씨가 만든 국가라는 점에서 그게 그거였습니다. 소수림왕은 아들이 없이 죽는 바람에 그의 동생이 십팔 대 왕 고국 양왕으로 즉위할 수 있었죠. 바로 광개토태왕의 아버지죠. 이 고국 양왕이 형이랑 아들 때문에 묻힌 감이 있는데 나름 정치를 잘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바로 빼앗기긴 했지만 요동의 후연을 공격해서 성을 빼앗기도 했고 백제와 소규모 전투를 치러 이긴 전적도 있습니다. 또 소수림왕 때 수용한 불교를 포함해 국가적 종교가 잘 자리잡도록 노력했습니다. 아무리 소수림왕이 내치를 잘 닦아놓아도 고국 양왕 때에 말아먹었으면 광개토태왕이 영토 확장 사업에 나설 수가 없었겠죠. 적어도 소수림왕 때의 안정기를 유지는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죠. 고국 양왕 재위 삼 년째에 장남이 태자로 책봉되었고 서기 삼백구십이 년 이 아들이 고구려 제십구 대 왕으로 등극하니 바로 광개토 태왕이죠. 당시 그의 나이 만으로 열일곱 살, 그의 본명은 배용주, 아, 아니 담덕이었습니다.
광개토태왕의 영토 확장 과정 전에 이 고구려 병사들의 무기와 갑옷을 살짝만 언급해보고 가겠습니다. 고구려의 무기하면 역시 활이죠. 유목민족의 전통을 물씬 흡수했던 고구려는 짧고 많이 휘어있는 각궁을 사용했습니다. 고구려의 활을 국제적으로는 예맥족이 사용한 활이란 뜻에서 맥궁이라고 불렸고, 당시 맥궁의 우수성은 누구나 인정하고 있었답니다. 활 시위는 소나 말의 힘줄을 사용했고, 활이 짧고 많이 휘어있으니 탄력성이 압도적이었습니다. 화살촉은 용도에 따라 크기와 넓이가 상이했죠. 고구려 고분벽화에 보이듯 고구려 병사들은 말 위에서 활을 쏘는 배사법, 이른바 파르티안 샷을 구사했고, 이 파르티안 샷은 고도로 숙련된 기마술이 없으면 구사하기 힘들었다고 합니다. 석궁인 쇠뇌도 많이 사용했습니다. 검은 일 미터 이상의 외날 형직도 이 고리자루 큰 칼을 사용했고, 이 형태의 검은 당시 동아시아에서 보편적으로 쓰이던 검이었습니다. 또 고구려는 부월수라는 도끼 전문 부대도 편성했습니다. 창을 살펴볼까요? 창은 기병이 쓰는 창과 보병이 쓰는 창이 따로 있었습니다. 이 방패는 나무, 가죽, 철판 등을 섞어 만들어 육각형 방패, 타원형 방패가 있었죠. 갑옷은 이 가죽 갑옷과 철갑옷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기병들이 보병보다 더 중무장을 했겠죠? 고분벽화에도 보이듯이 고구려의 철갑옷은 하나의 통으로 만든 판갑이 아니라 얇고 넓은 철판들을 가죽끈으로 엮어 이어 붙인 찰갑의 형태였습니다. 찰갑은 탄력성이 좋아 방어에 유리했고 몸을 유연하게 움직이기에도 편리했죠. 무엇보다 고구려의 철 재련술이 타의 추종을 불허했습니다. 백제에는 석공기술, 신라에는 세금기술이 발달해 있었다면 고구려의 철제기술은 국제적으로도 우수한 편이었습니다. 고구려 기병대 중 최정예 기병대는 말도 철제 무장화했는데 이 무장화한 말을 개마라고 불렀으며 개마를 탄 기병부대를 개마무사라고 불렀습니다. 지휘관들은 직급이나 신분에 따라 투구 장식을 넣기도 했습니다. 이 정도로 고구려의 병사들의 무기와 갑옷을 보고 바로 광개토태왕의 정복전쟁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광개토태왕은 즉위하자마자 영락이라는 연호를 제정한 후 제위 원년 가을 백제를 공격했습니다. 광개토태왕은 첫 백제와의 전투에서 석현성을 비롯한 백제성 십여 개를 함락시켰습니다. 당시 백제의 왕은 진사왕이었는데 삼국사기 진사왕 본기 기사를 보면 진사왕은 어, 담덕이 용병에 능하다는 말을 듣고 감히 나서지 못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광개토태왕은 더 백제를 밀어붙일 생각이었는데 북방의 거란족이 말썽을 부립니다. 고구려는 고국 원왕 이후 북쪽 국경지대의 국방력이 심각하게 약해져 있었고 거란족을 포함한 여러 부족들이 약탈을 일삼았습니다. 광개토태왕은 바로 군대를 돌려 북방으로 넘어가 거란족을 공격했고 거란족의 육에서 칠백 영을 빼앗은 후 고구려인 포로 일만 명을 구출해냈다고 합니다. 광개토 제왕 릉비에 따르면 이때 광개토 제왕은 거란의 염수라는 강까지 이르렀는데 이 염수가 소금이 나는 강이랍니다. 광개토태왕의 거란 토벌은 포로 구출도 목적이었지만 아마 경제적인 이유도 있었던 듯합니다. 거란을 안정화시킨 후 광개토태왕은 마무리하지 못한 백제의 공격을 재개했고 관미성을 함락시켰습니다. 관미성의 위치는 설이 많은데 지금의 강화도 교동도라는 쪽이 가장 많은 의견이 쏠려 있습니다. 관미성은 백제 수군의 본진으로 당시 백제의 수도가 지금의 서울 송파구였으니 강화도에 있던 관미성은 백제에게 동맥줄 같은 곳이었습니다. 광개토태왕은 군대를 일곱 부대로 나누어 이십 일 만에 관미성을 함락했습니다. 천하의 광개토태왕도 이십 일이나 걸렸으니 관미성이 요새는 요새였나 봅니다. 관미성은 난공불락의 천혜의 요새로 이미 유명했다고 하더군요. 이게 전부 여태까지 삼백구십이 년 한 해에 일어났던 일들입니다. 그것도 칠월부터 시월까지요. 고작 한 계절 만에 백제 갔다가 거란 갔다가 다시 백제를 공격한 겁니다. 이 백제의 진사왕은 좀 무능한 왕이었던 듯합니다. 고구려로부터 패전의 책임도 있었고 진사왕은 사냥을 갔다가 살해당하고 그의 조카 아신이 백제의 왕으로 등극했습니다. 백제 아신왕은 진사왕과는 조금 다르긴 달랐는데요. 이듬해 삼백구십삼 년 아신왕은 진무장군을 관미성으로 보내 이 관미성을 탈환하는데 고구려군이 막아냈습니다. 관미성 함락이 후달리기는 후달렸나 보네요. 삼백구십사 년 백제군이 또 공격해왔고 광개토태왕이 직접 오천 기병대로 막아냅니다. 아마 개마무사들이었겠죠? 점점 고구려와 백제 사이 악연의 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 광개토태왕은 우선 한강 유역에 성 일곱 개를 쌓아 백제의 공격에 방비했습니다. 지금도 경기도 북부에는 이 고구려 물품들이 출토되고 있답니다. 삼백구십오 년 광개토태왕은 작정하고 백제 수도로 쳐들어갔습니다. 광개토태왕은 육군을 지휘하는 동시에 인천을 통해 수군을 보내 이 고구려 전함들이 한강으로 들어오기도 했습니다. 서울 사시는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백제의 수도 잠실은 한강을 끼고 있습니다. 이 고구려 육수군이 합동으로 포위하니까 물론 아신왕이 끝까지 항전하기는 하지만 결국은 항복을 합니다. 아신왕은 스스로 노객, 이른바 광개토태왕의 노비 같은 신하가 되겠다며 항복했습니다. 백제는 고구려의 원수잖아요. 아니 원수가 아니더라도 우리의 일반적인 정복군주 상식으로는 왕을 죽이거나 뭐 백제를 멸망시키거나 수도를 빼앗아야 하잖아요. 광개토태왕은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아신왕을 살려주었고 나라를 멸망시키지도 않았고 수도를 빼앗지도 않았습니다. 물론 백제 포로들과 백제 국경지대의 오십팔 개 성을 가져가기는 했습니다. 자, 여태까지는 주로 광개토 대왕이 남쪽의 백제와 공방전을 벌였죠. 하지만 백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백제 아신왕은 마지막 큰 한방을 준비합니다. 더불어 하필 이 타이밍에 북쪽의 후연이 또 고구려를 옥죄어 오는데 남은 광개토 대왕의 정복전쟁 이 부에서 계속하겠습니다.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